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14장 15절로 20절 말씀입니다. 내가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라는 말씀으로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자, 오늘 이 본문 말씀은 이제 출애굽하면서 그들이 첫 번째 만났던 위기, 사면초가죠. 앞에는 홍해 바다, 뒤에는 바로의 군대가 지금 추격하는 그 사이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도 가도 못하는 그런 위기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집니다. 자, 그 말씀이 뭐냐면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라는 거예요. 자, 지금 왜 모세가 이렇게 부르짖습니까? 우리가 그 전 상황을 보면 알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공포에 떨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모세를 원망하지요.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이 광야까지 와서 우리를 저 사람들의 손에 죽게 만드냐. 그런 원망을 이제 모세가 듣게 되니까 하나님께 기도하잖아요. 그들의 원망을 이제 끌어안고 하나님께 부르짖었단 말이에요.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자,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지금은 기도할 때가 아니다. 응? 무슨 때예요? 앞으로 나아갈 때란 말이에요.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가게 해라. 응? 자, 그러니까 기도할 때가 있고 행동할 때가 있는 거예요. 기도할 때가 있고 행동할 때가 있어요. 그 때를 잘 분별해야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난단 말이에요. 자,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가게 하라. 자, 그런데 지금 그런 명령이 떨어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명령을 행할 때 이 상황이 무슨 변화가 있어요, 없어요? 변화가 없어요. 홍해가 갈라진 것도 아니에요. 무슨 조짐이 보인 것도 아니에요. 그렇다고 해서 애굽 군대가 우리가 쳐들어가지 않을 테니까 니네들 지나가라, 그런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부르짖지 말고 명령하여 그들로 앞으로 나가게 하라고 말씀하세요. 자, 그리고 16절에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전무후무한, 이제까지 한 번도 뭐 생각해 본 적도 없고 할 수 없는 일을 지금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받았어요. 여기에 필요한 게 뭡니까? 믿음이란 말이에요. 믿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이루어지도록 내 자신이 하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 내 믿음, 또 내 어떤 그런 성품, 내 어떤 그런 경륜, 내 경력, 내 어떤 지식, 내 상식, 내 기준, 내 철학, 내 가치, 내 것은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만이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내 눈에는 될 것 같지 않고 어이가 없고 어처구니가 없고 불가능한 것 같은 그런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질 때 순종하는 거, 이게 쉽지 않잖아요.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자, 그리고 더 놀라운 말씀을 다음에 하십니다. 내가 애굽 사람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할 것인즉 그들이 그 뒤를 따라 들어갈 것이다. 아니 하나님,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안전해도 지금 현찮을 판에 그들이 또 추격을 하면 어떻게 합니까? 응? 그들이 못 오게 막으셔야지 그들이 또 그곳에 들어간대요. 이스라엘 백성만 지나가는 게 아니라 애굽 군대도 지나간대요. 내가 바로와 그 모든 군대와 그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으리니. 내가 바로와 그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을 때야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지금 요 18절까지만 보면 하나님이 굉장히 이기적이셔. 자기 영광만 챙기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초조하고 불안하고 두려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좀 안전하게 하셔야 되는데 그들을 바로 뒤따라 들어가게 해서 더 공포스럽게 만든단 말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은 자기 영광을 챙기신대.
이 본문까지만 보면 기가 막히죠. 자, 그런데 하나님은 다 계획 있고 계산이 있고 섭리가 있고 뜻이 있어요. 응? 네, 19절. 이스라엘 진 앞에 가던 하나님의 사자가 그들의 뒤로 옮겨가매 구름 기둥도 앞에서 그 뒤로 옮겨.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진을 할 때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그들을 인도했다 그랬죠. 자, 이번에는 그 구름 기둥이 앞서가던 구름 기둥이 이 하나님의 사자가 뒤를 옮기니까 구름 기둥이 뒤로 옮겨졌다 그랬어요. 왜 옮겨졌을까요? 자, 20절을 보세요. 애굽 진과 이스라엘 진 사이에 이르러서니. 지금 여호와의 사자, 하나님의 사자가 그 중간에 딱 이제 서니까 그 구름 기둥도 이제 따라와서 거기에 딱 머물러 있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저쪽에는 구름과 흑암이 있고 저쪽은 누구냐면 애굽 군대가 있는 쪽이에요. 애굽 군대가. 애굽 군대가 있는 쪽에는 이 구름 기둥이 옮겨가서 어두컴컴한 흑암이 그들 앞에 가로막힌. 그리고 그 구름 기둥이 지나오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는 환한 빛이 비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며칠 지난 얘기가 아니야. 동시간적인 얘기예요. 동시간. 지금 같은 시간대 지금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이 앞에는 환한데 이 뒤는 어두컴컴하단 말이에요. 구름 기둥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그래서 이 구름과 흑암으로 말미암아 이 지금 이 애굽 군대가 이 앞으로 나가지를 못해. 앞이 보이지를 않으니까. 여러분, 재밌지 않아요? 앞을 모르니까 공포가 되고, 앞을 모르니까 걱정이 되고, 앞을 모르니까 원망이 되지만 앞을 다 알면 어때요? 재밌죠? 아, 이 위기, 아, 이 질병, 아, 이 고난, 하나님이 이렇게 이렇게 다 하실 거야. 안다면 괴로워할 것 같아요? 안 괴로워할 것 같아요? 괴로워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 앞을 다 알면. 모르니까 이렇게 막 답답하고 괴롭고 힘들고 눈물 짜고 그러는 거 아니겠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의 앞날을 아주 자세하게 세밀하게 알든 모르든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는 거, 그걸 믿으면 안과 같은 거 아니에요. 이로 가나 저로 가나 정상에 오르고 그 길에 갈 건데 왜 빨리 안 가게 하냐고, 왜 빨리 응답이 없냐고 그러지 말고 기다려요. 우리는 승리하게 돼 있어요. 우리는 믿음의 정상에 이르게 돼 있어요. 믿음 생활을 이렇게 즐겁게 기쁘게, 고난이 있느냐 기뻐하라 그러잖아요. 고난이 어떻게 기쁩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다 인도하심을 믿음 때문에 기쁘고 감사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전에는 어땠어요? 원망했잖아요. 불평했잖아요. 우리가 죽게 됐다고 아우성하잖아요. 그러니까 모세도 다급하니까 하나님께 부르짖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모세야, 지금은 기도할 때가 아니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앞으로 전진하라고 명령해. 그리고 너의 손에 있는 지팡이를 들고 물이 갈라지라고 말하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믿음 생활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간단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진하고 단순하고, 어떻게 보면 세상 사람들이 바보라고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단순 무식하게 아멘 하고 그 길을 가는 거예요. 명령에 따라 순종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의 지금 때는 어떤 때일까요? 부르짖고 기도해야 될 때일까요? 아니면 말씀에 따라 순종하고 앞으로 전진해야 될 때일까요? 그 때를 여러분 다 똑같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분별하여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앞으로 전진해 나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마음과 여러분의 마음이 통해야 돼. 마음이 통한다는 것처럼 그런 교류와 교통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것을 지금 이렇게 깨달아야 돼요. 오래 산 부부가 서로 눈빛만 보고 행동을 보면 어떤 마음인 걸 여러분 캐치하고 아신다 그러잖아요. 그것처럼 하나님의 마음도 여러분들이 그걸 캐치하고 알 수 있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내 관심사가, 내 생각과 내 모든 시선, 내 모든 감정이 주님께 집중돼 있어야 돼요.
세상과 분산돼 있으면 안 돼요. 하나님은요, 굉장히 그 자신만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하나님만을 사랑하기를 원하세요. 오죽하면 나는 질투하는 여호와라 그렇게 말씀하십니까? 하나님께 집중하세요. 그리고 그 마음이 있다면 여러분 행동으로 움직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과 다르세요. 우리가 걸어가는 길과 다르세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애굽에 나와서 가나안 땅에 가는 것은 굉장히 쉬운 길이 있어요. 가까운 길이 있어요. 북쪽으로 올라가면 돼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방향을 돌이켜서 지금 남쪽으로 흘러가게 했잖아요. 그런데 흘러가게 하고서 뭐를 맞닥뜨립니까? 홍해 바다를 만나게 하고 애굽의 군대를 만나게 했단 말이에요. 이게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빨리 가는 길이 있어요. 금방 치료가 됐고 완치가 되는 방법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북쪽으로 가지 않고 남쪽으로 가셔요. 더 어렵고 힘든 길로 내모시는 것 같아. 하나님 왜 이래요? 저 쉬운 길 놔두고 왜 이래 어려운 길로 가게 하십니까? 여러분, 그렇게 원망조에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그런데 기다리시란 말이야. 거기에는 하나님의 놀라운 경륜이, 섭리가 있단 말이에요. 북쪽으로 올라가면 홍해 바다를 경험하는 그런 경험이 없어요. 전무후무한 하나님의 놀라운 체험을 할 수가 없어. 그런데 그 고난의 길을 가는 도중에 하나님은 너무 놀랍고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를 준비하고 계시단 말이에요. 그걸 여러분 통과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믿음으로 주님의 말씀을 통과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돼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그 아름다운 열매로 여러분 삶 속에 정말 참된 기쁨과 행복과 만족이 이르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다 알지 못하니까 여러분의 생각으로 절대 입술로 죄를 짓지 말고 불신의 말, 불신앙의 말을 하지 말고 기다려보자. 하나님은 다 뜻이 있으셔. 아직 모르지만 하나님은 나를 향해서 내 자녀를 위해서 또 손자를 위해서 또 우리 가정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사업체를 위해서 손에 수고하는 일에 위해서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가 있으리라 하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전심을 다해서 사랑하고 섬기고 가까이 교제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을 통하여 나의 때를 분별하며 기도할 때인지 행동할 때인지 그 때가 어느 때이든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을 다 알려고 하지 않으면서도 믿고 의지하고 신뢰함으로 편안한 마음, 감사한 마음, 찬양하는 마음, 경배하고 영광 돌리는 저희들의 마음으로 주님을 더 사랑하며 더 갈망하며 더 목말라하며 주님의 말씀 속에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 우리 손자들, 손녀들, 또 손에 경영하는 모든 일터 위에, 교회와 사역 위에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뜻이 우리가 다 알고 깨닫지 못하더라도 믿음으로 이 길을 감사와 기쁨과 은혜로 아름다운 시간들을 보내며 영광 돌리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하나님의 자녀들, 교회와 가정들이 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아프고 병들고 힘들고 지치고 주님 어려운 우리의 가족들, 자녀들 주님께서 이 시간 친히 어루만져 주시고 말씀으로 말씀하셔서 그들을 일으켜 주옵시고, 절망의 자리에서 참 소망의, 죽음의 어둠의 자리에서 참 생명과 빛의 자리로 이끌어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